오늘 설교 제목은 전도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전도합시다. 이게 우리 설교 제목이에요. 네, 다음이요. 우리 여러분들은 지금 사춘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사춘기의 특성이 있는데 이런 특성이 있어요. 누구 말도 듣기 싫어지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져요. 왜냐하면 사춘기라는 이 기간은 자아 정체성이 형성되는, 만들어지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러면서도 동시에 저도 사춘기를 경험했잖아요. 또 어떤 분은 사춘기를 넘어서 오춘기, 육춘기, 한 18춘기까지 간 친구들도 있다고 부모님들과 통화하다 보면 아주 그냥 감사하다고 막 살겄다고 막 그런 적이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또 그러면서 사춘기를 보내면서 또 드는 생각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떻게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데 그러면서 동시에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도 같이 들어요. 네. 그래서 오늘 그것에 대한 답을 한마디로 하면 예수님처럼 살면 되는 건데 그것에 대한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이요. <clears throat> 지금도 아프리카나 동남아시아나 또 서남아시아 이런 중동 이런 데 가면요, 환자들이 막 그 의료 선교라고 그러잖아요. 가면은요, 국경 없는 의사회라는 비영리 단체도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긴 한데 가기만 하면 사람들이 막 몰려와요. 지금도 2021년인데도요 몰려와요. 제가 어렸을 때 저희 동네 시골이니까 뭐 계곡 리잖아, 리. 무슨 상동, 예? 무슨 뭐 이것도 아니고 리거든요. 그러니까 뭐 병원이 있어요, 약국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도 우리 해남이나 뭐 이런 리에 가면 뭐 병원이 있겠어요, 약국이 있겠어요. 면소재지, 면사무소 이런 데가 있으면 그나마 있겠죠. 예, 지금도 이제 그러고 저 어렸을 때도 그랬어요. 근데 예수님 시대에는요, 이거보다 2000년 전이에요. 예? 그러니까 뭐 지금은 많이 사람들이 많이 아프고 옛날엔 안 아팠다? 아니요, 똑같아요. 사람은 똑같아요. 안 달라졌어. 때로는 배도 아프고 때로는 머리도 아프고, 예? 그러잖아요. 근데 예수님 시대에도 정말 많은 환자들이 있었어요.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예수님이 환자들을 잘 병을 고쳐주셨거든. 네, 귀신을 떠나게도 해주시고 장애를 온전케 해주시기도 하시고 병을 고쳐주셨거든요. 소문이 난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어느 마을에 들어갔다 그러면 사람들이 누구를 데리고 와?
병자들을 데리고 오는 거예요. 아픈 사람들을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저는 하루에 10명만 치료해 주겠습니다 하고 딱 10명 끝! 내일 오세요. 이러지 않으시잖아요. 네? 아침부터 저녁까지 뭐 하셨을까요? 계속 환자들이 몰려오니까 다 일일이 손을 상처 아픈 데다 얹으시고, 때로는 성경 말씀을 보니까 그 흙을 또 이겨서 또 발라주기도 하시고 다양한 치료법으로 예수님이 고쳐주셨어요. 하루 종일 환자들을 고쳐주시고 또 복음을 전하셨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밤이 되면? 예? 밤이 되면 어쩔까요? 잠이 잘 오겠죠. 여러분들도 학교 갔다가만 오면 그나마 좀 나. 그죠? 근데 학원도 가잖아. 학원도 하나만 가요? 예? 피아노도 가죠. 운동학원도 가죠. 공부, 영어, 수학 뭐 이런 것도 가죠. 예? 하여튼 그러면 학원 갔다가 집에 들어가면 어때요? 힘이 펄펄 넘치죠? 아, 그렇군요. <laughs> 피곤해. <laughs> 때로는 피곤해. 그래서 학원도 가기 싫고 막 그럴 때도 있잖아요. 예수님도요, 그렇게 피곤한 하루를 보내시고 주무셨어요. 밤에는 잠을 자야 되잖아요. 다음에 근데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예수님은 또 기도하셨어요. 피곤해서 좀 늦잠도 주무시고 싶으실 것 같은데, 여기 성경 보니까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라고 돼 있어요. 옛날 성경은 미명이라 그랬어요. 한자 공부를 하면 미명이 무슨 뜻인지 알 텐데, 아직 미자에 밝을 명자, 아직 밝지 않았어. 그러니까 새벽 미명에 밝지 않을 때에 예수님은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어요. 왜 기도하셨을까요? 기도의 시간이 재충전의 시간이었어요. 하나님과 일대일로 만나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새 힘을 얻으셨어요. 예. 그리고 또 그 하루를 살아가시는 거예요. 다음에 예수님은요, 새벽 기도만 하신 게 아니라 철야 기도도 하셨어요. 철야 기도가 뭐냐 하면 밤이 새도록 기도하고, 새벽까지, 밤에 기도 시작해서 새벽까지, 해 뜨기 전까지 기도하는 거. 이게 철야 기도거든요. 아주 중요한 문제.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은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내 힘으로 할 수 없어요. 도와주세요 하고.
하나님, 나 이거 하기 싫은데 어떻게 해요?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하셨어요. 다음에 우리도 기도하는 사람이 되면 행복한 사람을 살 수 있어요. 예, 정말 그래요. 예, 지금 새벽기도 나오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도 있잖아요. 새벽기도 나오는, 처음엔 힘들지만 계속 하다 보면 이 새벽기도가 힘이다. 그리고요, 여러분이 살다 보면, 앞으로 살아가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반드시 만나게 돼 있어요. 그럴 땐 어떻게 하라는 사인이에요? 기도하라는 사인이에요. 네. 너무 힘들어. 그러면 엄마한테 말해. 엄마, 나 힘든 일이 있는데 기도해야 되겠어. <laughs> 새벽 기도 같이 가요. 그렇게. <laughs> 어? <laughs> 이렇게 기도로 돌파하는 기도. 어? 그리고 집안에 우리 엄마 아빠한테도 힘든 일이 있잖아요. 막 엄마 아빠 힘들어하고 막 그래. 그러면 엄마, 이거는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사인이에요. 우리 다 같이 온 가족이 다 같이 새벽 기도 나가요. 그러는 거예요. 새벽 기도 못 나오면 그러면 우리 저녁에 시간을 정해서 우리 기도해요. 해가지고요, 기도로 어려움을 돌파해 보세요. 네? 그러면 기도하면요, 세상을 이길 수 있게 되는, 정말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세상에 지지 않을 수 있어요. 다음 날 아침이 되자마자 또 환자들이 찾아왔어요. 환자들이 찾아왔어요. 아프다고 고쳐달라고. 예수님이 계신 곳에 또 환자들이 찾아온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예? 기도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래서 다음에 제자들이 찾아왔어요. 예수님, 예수님, 또 환자들이 많이 찾아왔어요. 어떻게 할까요? 빨리 가서 고쳐주세요. 치료해 주세요. 그렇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하신 말씀, 다음에 마가복음 1장 37절과 38절이에요. 잘 안 보이죠? 제자들이 말했어요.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예수님 이렇게 찾는 사람들이 많아요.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때 예수님 하신 말씀이에요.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뭐 하러 오셨어요? 전도하러 오셨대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마을은 어제 내가 복음을 전했어. 어제 내가 환자들을 고쳐줬어. 근데 아직도 내가 가지 않은 마을이 너무 많아. 나는 3년, 공생애 3년이잖아요. 3년 지나면 십자가를 지어야 되는데 그 전까지 내가 이스라엘의 갈릴리와 유다와 모든 마을을 다니고 싶어. 나는 전도하러 왔기 때문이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온 갈릴리를 다니시면서 마을마다, 마을이 이렇게 다 모여 있잖아요. 흩어져 거의 모여 있잖아요, 지금도. 그러니까 그 마을마다 지금은 뭐 자동차가 있잖아요. 그죠? 안 그러면 자전거도 있고, 저 어렸을 때는 자전거. 예, 자전거 한 대 가지면 부자였죠. 그 다음에 오토바이. <laughs> 오토바이. 그 다음에 지금은 자동차 시대가 됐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해서 금방 갈 수 있지만 2000년 전 예수님 시대는 아무것도 없다고요. 그렇다고 예수님 혼자 말 타고 제자들은 열심히 따라와 이 따라와 이 이럴 수 있지. 이러지는 않으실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죠? 네? 그러니까 제자들과 함께 걸어서 다니셔야 했어요. 갈릴리. 언제 여러분들이 부모님들 성지순례 보내드리면 아시겠지만 갈릴리란 곳이요, 산이 많은 곳이에요. 예? 예. 유대 광야도 산이 굉장히 많아요. 예? 걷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 다니기에는 예수님이 다 예수님 십자가 지기 전에 마을마다 다 다니고 싶고 복음을 전하고 싶으셨던 거. 그러니까 야, 다른 마을로 가자. 가까운 마을 또 가자. 가까운 마을 또 가자. 이렇게 해서 예, 나는 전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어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다음에 예수님은 전도가 뭐였냐 하면 였어요. 이게 뭐예요? 숙명. 명자는 맞았다. <laughs> 잘했다. 명자 맞았다. 우리 한자 공부했구만. 네? 내가 한자 공부하라고 했지? 그래서 하고 있는 사람 한자 공부, 나 방과 후에서 한자 하고 있어요. 나 3급 4급 따고 있어요. 손 들어봐. 한자 하는 사람. 오, 잘하고 있어요. 여기는 없어? 한 사람도 없어? 여기는 한 사람도 없어? 여기는 아, 있구나. 잘했어, 잘했어. 꼭 하세요. 초등학교 때 하세요. 중학교 가면 공부할 새가 없어요. 초등학교 때 해야 돼. 한자 공부는 특히나. 저게 뭐냐 하면 어명이에요. 어명. 어명. 어명이 뭔 말인지 알아요?
그렇지. 드라마 보면 어명이요 딱 그러잖아요. 임금님의 명령, 왕의 명령. 예수님에게 있어서 전도는요, 임금님의 명령, 왕의 명령이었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이었어요. 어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나는 전도하러 왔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다음에 예수님은요, 어명을, 전도라는 어명을 받으셔서 어떻게 했어요? 그 어명을 이루기 위해서 파도를 뚫고 가셨어요. 거라사 광인을 만날 때는 파도를 뚫고 가셨어요. 제자들과 함께 파도를 뚫고 가셨어요. 그리고 건너 갈릴리 바다 건너편에 거라사 광인을 만나서 그에게 들린 군대 귀신을 쫓아내 주시고 그를 온전하게 해주셨다고요. 전도하기 위해서. 다음에 예수님은요, 전도하기 위해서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셨어요. 삭개오를 전도하려고요, 삭개오의 집에 들어갔어요. 그럼 삭개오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는 사람이었어요. 왜 삭개오 나빠 나빠, 안 돼 안 돼, 삭개오랑 놀지 마 그랬다고. 근데 그 삭개오를 전도하기 위해서요, 네? 삭개오의 집에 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같이 욕먹는 거. 예수님 왜 저래? 예수님 왜 삭개오 집에 들어가? 이렇게 예수님은요, 이렇게 손가락질 받으면서도 전도하기 위해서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셨던 거예요. 다음에 예수님은요, 전도하기 위해서 마을마다 다 다니셨어요. 우리 신약 성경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요한복음에 막 다닌 이야기는 안 나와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 말씀, 마가복음 이 말씀 비춰보면 정말 많은 거리를 다니셨던 거예요. 갈릴리를 가셨다, 남유대 예루살렘을 가셨다, 요단 건너편을 가셨다가 그 다음에요, 성경 보니까 시돈 지방까지도 가셨어요. 이방 사람들이 사는 곳까지도 가셨어요. 왜? 전도가 어명이었으니까. 이 복음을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살아있는 동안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었으니까. 예. 다음에 우리도요, 전도하기 위해서 한번 살아가 보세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우리 반 친구들을 다 전도한다 생각을 해봐요. 내가 우리 반 친구들 다 전도해야지. 그러면 입에서 욕이 나가겠어요? 안 나가겠어요? 예? 욕하면서 야 이 개 <laughs> 그러면서 교회 가자 이런 말 할 수 있어 없어? 없잖아. 응? 전도가요, 나에게 나를 멋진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참 좋은 방법이에요. 내가 우리 반에서 우리 반 아이들을 다 전도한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학교 생활을, 그래 나 전도해야 되는데 내가 그래도 정말 수업 시간에 집중하고 친구들한테 잘 대해줘야 되겠다, 이렇게 나 자신을 세워가게 되는 거잖아요.
전도라는 게요, 상대방이 구원받는 것도 있지만 나에게 오는 유익이 훨씬 더 커요. 예? 그래서 예수님은 전도하라고 하신 거였어요. 그럼 우리는 전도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냐? 첫 번째, 무엇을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예수님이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날마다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나 내 친구 누구 전도하고 싶어요. 어? 하나님, 나 우리 반 다 전도하고 싶어요. 이렇게 기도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예. 다음이요. 두 번째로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저 친구가? 예? 예, 찾아가고 있죠? 예? 저 만화 제목이 뭔지 알아요? 어? 엄마 찾아 삼만리. 엄마를 찾아서요, 이탈리아에서 아르헨티나까지, 유럽에서 남아메리카까지, 아르헨티나까지 삼만리. 엄마 찾아 삼만리. 엄마 찾아서 삼만리도 갔다고, 저 꼬마 아들이. 그러니까 우리도 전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친구 집에 찾아가는 거야. 응? 친구야, 놀자 해가지고 같이 놀고, 또 생일이다 그러면 또 선물 사가고, 친구야 축하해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요, 야 친구야, 나 교회 다니는데 정말 좋아, 우리 같이 교회 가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기도하고 찾아가고. 예수님이 그렇게 살았잖아요. 예수님이 기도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마을마다 찾아가셨다고요. 다음에 예수님 찾아가서 친구에게 전도해. 야, 우리 교회 가자. 우리 예수님 믿자. 정말 좋아. 그렇게 해서 전도하기 위해서 한번 여러분 살아가 보세요. 내가 어떤 사람이 돼 있을 것 같아요? 예수님처럼 돼 있어요. 예. 지난주에 지지난주에 이기용 목사님 부흥회 오셨잖아요. 그죠? 그 교회에 신원 에벤에셀 회장님이 그 교회 장로님이래요. 신원 에벤에셀 회장님이 그 교회 장로님이래요. 그 장로님은요, 매주 전도한대요. 주일마다 예배 드린 다음에 꼭 나가서 전도하신대요. 그 장로님은 사업을 해서 돈 많이 버는 것도 그 장로님의 사명이었을지도 모르지만 그 장로님은 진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명 뭔지 아셨던 거야. 그래서 나이 할아버지가 다 됐는데도 매주 나가서 전도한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매주마다 한 명씩 꼭 데리고 오신대.
찾아가서 만나고 이야기하고 그러면서 예수님께로 초청하고. 우리 초등부 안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예, 예수님처럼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한번 해보세요. 전도하기 위해서 한번 살아보세요. 내가 어떤 사람이 돼 있을지 간증의 주인공이 되어 있을 거예요. 예, 그런 간증의 주인공들이 많아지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다니엘 기도하고 있잖아요. 부모님이랑 같이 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죠. 저는 어제 말고 그저께, 예, 간증의 주인공들 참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의 소원이 많이 생겼어요. 우리 친구들이 정말 나 어리고 나 작아도 난 하나님 자녀, 온 세상을 품으신 아버지처럼 모든 민족 모든 사람 구원 얻도록 이 가슴에 저 큰 세계 품고 살아요. 이 가슴에 저 큰 세계 품고 사는 그런 사람 될 거예요 하고 결단하며 우리 찬양하며 기도합시다.